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여름철 폭염, 민생안전 현장 방문 및 에너지 취약계층 지원 확대를 위한 간담회 사회를 맡은 여기 지역구로 두고 있는 경기 고양시 병 국회의원 홍정민입니다. 그리고 저는 국회 산자위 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 지역구인 식사동 해밀에서 이재명 당대표님을 모시고 뜻깊은 자리를 갖게 되어 기쁩니다. 이곳 해밀은 중증 장애인들이 모여 사는 터전인데요. 한국에너지재단으로부터 에너지 설비 설치 지원을 받아 에너지 복지를 실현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2017년에는 태양광 설비가 들어와 전기요금 부담이 완화되고 올해는 에어컨 3대와 냉난방기 1대가 설치되어 장애인분들이 보다 시원한 여름, 따뜻한 겨울을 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조금 전 설치된 에어컨 냉난방기를 보고 오셨는데요. 오늘도 땀이 줄줄 나는 무더운 여름이 예상될 거지만 시설에 거주하는 분들이 시원하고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간담회는 해밀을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과 국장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을 모시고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한 에너지 복지에 대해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발언에 앞서 참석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임복희 해밀 원장님 소개드립니다. 박신정 해밀 국장님 소개드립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님 소개드립니다.
김한정 국회 산자중기위 더불어민주당 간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양이원영 국회 산자중기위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대변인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영남 한국에너지재단 사무총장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먼저 해밀을 운영하고 계신 임복희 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더운 날 저희 해밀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고요. 사실은 장애인 거주시설 그러면 좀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어둡고 그리고 정말 뭐 감옥 같은 그런 곳이다라고들 생각들을 하시고 계신데 그거와 다르게 저희 기관은 정말 행복한 집, 그런 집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분들에게 최고의 집, 가장 좋은 집, 행복한 집, 네, 그런 곳을 여러 의원님들께서, 대표님 포함해서 의원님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사실은 그 난방비라든지 그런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어려움이 좀 많았는데, 태양광 설치를 하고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그 에어컨을 바꾸면서 여러 가지로 저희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장애인 시설이긴 하지만 뭔가 좀 다르구나, 거주시설은 어두운 곳이 아니구나, 밝은 곳이구나, 행복한 곳이구나라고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듭니다. 모쪼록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은 제가 좀 많이 떨립니다. <laughs> 많이 떨리고 긴장도 되고 사투리도 많이 쓰고 그렇지만 넓은 아랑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해밀 운영에 함께하고 계신 박신정 국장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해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많이 떨리는데, 그래서 시설이 장애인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을 저희 해밀을 통해서 많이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재명 당대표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나중으로? 네, 먼저 하세요.
그러면 우리 에너지 재단의 주영남 사무총장님 말씀 먼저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 재단은 2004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 경기도 광주에서 중학생이 전기료를 못 내가지고 화재가 발생되어 사망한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때부터 만들어지게 됐고요. 그래서 민간 재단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18년도에 기타 공공기관으로 좀 됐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약 8천억의 정부 예산을 썼습니다. 그리고 60만 가구에 지원을 했고요. 한 3천 넘는 사회복지시설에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을 지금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예산이 한 900억 정도 넘게 진행되고 있고요. 난방 사업은 3만 가구, 그리고 냉방 사업은 15,000 가구, 그리고 시설에는 한 200시설 가구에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좀 더 많이 관심 가졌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하는 사업은 주로 에너지 비용을 줄여서 어려운 사람들이 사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기타 공공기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재명 당대표님 말씀 잇겠습니다.
네, 지난 중복에 저희가 자료를 보니까 하루 만에 87명의 이제 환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폭염으로 인한 환자 숫자인데 한겨울 추울 때도 그렇고 한여름 더울 때도 이 취약계층의 에너지 문제가 언제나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됩니다. 현실적인 인명피해가 발생하기까지 하고 또 실제로 에너지 난방 비용 또는 냉방 비용이 부족해서 또는 아끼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으면서 이 폭염이나 혹한에 노출되면서 우리 취약계층들이 정말 큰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국가가 원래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책무가 바로 우리 국민들의 안전한 삶, 쾌적한 삶을 보장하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여러 가지 사정으로 충분하게 지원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지금 안 그래도 이제 경기 침체에다가 더군다나 이제 민생 지원 예산이 대폭 축소되면서 우리 서민들의 그중에서도 특히 사회적 취약계층들의 삶이 매우 버겁습니다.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이런 혹한이나 또는 폭염에 지금 취약한 노출된 서민계층, 취약계층들을 위한 좀 지원을 강화하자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만 정부 여당의 무관심 비협조로 제대로 진행이 못되고 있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취약계층뿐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또 고물가, 고환율로 또 고금리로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는데 이런 경기 침체 자체에 대응하기 위해서도 또 우리 서민들의 삶을 지원하기 위해서도 정부 영역의 재정 지출이 대폭 확대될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경제의 3주체를 보통 기업, 소비, 그리고 정부 이런 영역으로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이 정부 영역의 역할이 실제로는 이런 경기 침체기에 또 민생이 어려울 때 매우 더 중요하고 커지는데 오히려 경기 침체나 경제적 어려움을 이유로 정부 부문의 책임을 줄이는 바람에 이 어려움이 더 가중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아마 지난 분기에 정부 부문의 지출 축소로 경제 성장률이 0.5% 더 줄어들었다. 0.5%포인트만큼 줄어들었다. 이런 보고도 있는데 정부의 정책 방향이 매우 잘못됐다라는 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민생을 살리고 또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한 추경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정부의 반응이 영 뜨뜻미지근해서 매우 아쉽다 이런 말씀드리고 이 서민들의 이 어려운 삶을 개선하고 또 취약계층의 특별한 어려움에 대해서도 충분한 지원이 가능하게 하고 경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정부의 재정 지출을 늘리기 위한 추경 반드시 관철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설을 둘러보니까 정말 우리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생각보다 너무 깨끗해서 어디 호텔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장애인 시설들이 이 해밀처럼 쾌적한 조건으로 좀 바뀌면 좋겠고 아까 우리 조영남 총장님께서 아마 한국에너지재단의 지원으로 이 냉방시설을 교체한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던데 다른 시설들에도 이런 혜택이 좀 대폭 늘어나면 좋겠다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저희가 현장도 좀 살펴보고 또 말씀도 좀 들어보고 좀 더 나은 대안이 있을지 저희도 같이 검토하는 좋은 기회 되기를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예, 당대표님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한정 산자중기 간사님 말씀 있겠습니다.
예, 저 에너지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국회 산업자원통상중기위원회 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는 김한정 의원입니다. 오늘 이 뜨거운 날씨에 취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해밀은 중증장애인을 보호하고 또 케어하는 시설인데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깔끔한 분위기를 유지한다는 게 예사일이 아닌데 원장님, 국장님 애를 참 많이 쓰시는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에너지재단은 기후기금에서 예산을 지원받아서 이 에너지 취약계층과 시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예산이 한 990억 원, 사업 예산은 한 900억 원 정도 되죠. 그래서 한 난방이 필요한 시설에는 여러 가지 바닥 교체, 창호 교체, 또 그런 시설 개선을 해주고 있고, 또 여름에 더위 때문에 또 냉방기가 필요한 데는 에어컨도 설치하고, 또 낡은 에어컨은 전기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고효율 냉방기로 교체를 하는 사업들을 해왔습니다. 올해 지금 3만 가구 정도가 난방 혜택을 받고 14,000 세대 정도가 냉방기 교체가 됐습니다. 또 복지시설 등 200개소 시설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아주 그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근데 아까 사무총장께 여쭤봤어요. 내년도 사업 예산은 어떻습니까? 올해보다 좀 증액을 해서 1,100억 규모로 신청을 해놨다는데 불안해하고 <laughs> 계시네요. 삭감될까 봐서. 지금 해마다 요청이 들어오는 곳은 전국적으로 한 8만 건이 된다고 합니다. 이 에너지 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냉난방 수요를 개선하겠다는 게. 근데 절반밖에 응답을 못하고 있대요. 그래서 그 부분을 더 늘릴 수 있도록 국회 차원에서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서 예산 문제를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너지 폭등, 비용 폭등은 복지시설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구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이 문제 개선을 위해서 민주당이 지금 정부와도 계속 요청을 하고 또 압박도 하고 있지만 이상하게 이 윤석열 정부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성실한 협의를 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답답합니다. 에너지 취약계층 고통을 경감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노력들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뿐만 아니라 전국의 어린이집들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린이집 에너지 비용 경감을 위한 지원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취약계층 그리고 복지 또 에너지 고통 문제에 대해서 가장 앞장서서 고민하시고 또 당을 이끌고 있는 이재명 대표님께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뿐만 아니라 에너지재단에서 지금 설립된 지 지금 한 10여 년, 20여 년 됐는데 아직도 법정 기간이 안 돼가지고 사업을 안정적으로 수행하기가 어렵다는 고충도 들었습니다. 법안도 나와 있는 만큼 우선적으로 처리를 해서 한국에너지재단이 취약계층 또 우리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에너지 복지 사업들을 더욱더 활발하고 또 효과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산자중기위원이신 양이원영 의원님 말씀 듣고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아까 그 주엽남 사무총장님께서 그 에어컨 바꾸기 전에 한 달에 2000kWh 쓰던 에어컨이, 그러니까 똑같은 실내 온도가 비슷한 온도인데 2000kWh 쓰던 게 지금 491kWh로 줄어들었다고 얘기를 하셔서 보통 그러면 주택용 만약에 전기요금이라면, 주택용 전기요금은 아니죠?
주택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주택으로 쓰고 계세요? 그러면 2000kWh시면 3, 40만 원 전기요금이 나겠네요.
저희가 많이 이렇게 전기를, 저희가 난방이나 냉방 전부 다 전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전기가 많이 나올 때는 37,656kW까지 씁니다. 월에. 네, 고인이 쓸 때는 전기요금이 많이 나올 때는 423만 7천.
그러면은 그 전기요금이 어마어마하게 나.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저희가 이제 관리 운영비가 한 달에 600한 2, 30, 올해 작년까지만 해도 500만 원대였고 올해는 이제 600한 2, 30만 원 정도 매월 됩니다.
네.
근데 사실은 이렇게 여름이나 겨울에 그 난방이나 냉방비로 들어가는 공공요금, 전기요금만, 저희는 전기로 전부 다 냉난방을 쓰니까 400, 300 이렇게 쓰고 나면 실제 나머지 금액 가지고 장애인 분들 뭐 기타 생필품이나 뭐 그 외에 일상적으로 매월 들어가야 되는 기본 요금들이 그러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나머지 쓸 수 있는 돈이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그전에는 작년까지만 해도 직원들이 저희한테 불만이 제가 에어컨 키는 시간을 정해줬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루에 몇 시간, 언제 더울 때 몇 시간, 몇 시간 이렇게 짧게 짧게 사용을 하게끔 했습니다. 근데 지금 바꾸고 나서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틀게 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요.
지금 너무 더워서 네, 그래서 지금은 자유롭게 그냥 에어컨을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2000kWh면은 만약에 주택용 전기요금이 한 40만 원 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400kWh로 바꿨다 그러면 한 5만 원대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0만 원 넘게 나오던 게 에어컨 하나 바꾼 걸로 5만 원대로 떨어지는 거죠. 그게 사실은 기술에 의한 전기 소비 효율 증가이고, 여기는 또 건물도 잘 지으신 것 같더라고요. 건물 단열 잘 되면은 그 소비가 더 떨어지니까. 그래서 저희가 계속 얘기했던 게 전기요금을 그냥 깎아주는 게 아니라 저렇게 시설을 한번 해주면 그 비용은 처음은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전기요금이 매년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결국 삶의 질을 훨씬 더 좋게 만들고 관련 산업도 키우고 비용도 적게 들어가고, 그래서 에너지 재단이 제대로 그 역할을 하고 계시구나 라는 걸 오늘 정말 직접 확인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그래서 저는 안타까운 게 지금 전기요금을 그냥 싸게 주는 게 아니라 원가 이하로 지금 공급을 하면서 작년에만 해도 1월부터 9월까지 상위 20개 수용가, 산업용하고 그냥 일반용, 상업용만 20개 수용가에 깎아준 그 원가 이하의 요금만 3조 8천억 원이었거든요. 근데 그 상위 20개 수용가는 사실 다 대기업들이거나 큰 건물들인데 거기에만 제대로 돈을 받아서 그거를 이런 취약계층의 시설 개선이라든가 에너지 효율 향상을 했으면 전기도 적게 들어가고, 그러니까 온실가스도 적게 나오고 훨씬 더 쾌적하고 비용도 적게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게 저는 정부 정책의 역할이다. 근데 이제 지금 정부에서는 오히려 그 대상을 줄이고 그 관련 예산도 깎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산업위에서 계속 그 문제 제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어쨌든 이쪽의 에너지 효율 쪽의 예산을 계속 키우는 게 근본적인 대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현장을 직접 보게 돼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사무총장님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제 산자중기위에서 에너지 바우처 확대를 위해 노력해 왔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당대변인이 복지위에 계시니까 한마디만 좀, 예, 괜찮으세요? 예, 필요하실까봐. 그러면 지금 시간이 다소 한 3분 남았는데요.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마무리 해주시면, 예, 충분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을 충분히 하셨습니다.
죄송.
네, 저희는 사실은 그 장애인 시설이잖아요. 근데 저희 건물이 지금 조립식처럼 보이지만 전부 다 콘크리트 타설이 되고 내진 설계가 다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보기에는 외벽은 이제 사이딩으로 되어져 있지만 안에서 보시면 전부 다 이제 내진 설계가 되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2021년도에 저희가 이제 기능보강 사업으로 해서 저 세개동, 생활동 세개동이 전부 다 수리를 했습니다. 방을 증축을 하면서 외부 단열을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부 단열을 너무나 잘했습니다. 이중창하고 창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단열이 되는 그런 창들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의원님들 보시기에는 사회복지기관 치고는 정말 사회복지기관이 되게 좋다 이렇게 보시고, 아, 지원을 다른 기관들은 안 해줘도 괜찮겠구나, 다 이렇게 사회복지기관을 운영하는구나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시고요. 모든 시설들이 저희는 이제 새로 리모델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단열이 잘 돼 있지만 일반 사회복지기관들은 오래된 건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 건물에 원장님들이 보면 그 냉난방비 때문에 매년 고민을 많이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곳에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원들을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단열 공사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던 에어컨을 교체를 좀 해주신다든지 그렇게 해서 그러다 보면 정말 에너지 효율이 높을 거고 우리가 지금 탄소 중립을 고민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함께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 기관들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기관들이 많이 있으니까 단열 공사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사실은 전기요금을 깎아주는 것도 좋죠. 저희도 지금 현재 30% 감면을 받고 있지만 받고 있어도 그 금액을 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계속 오른단 말이에요. 근데 일시적으로 뭐 겨울이나 여름에 뭐 지원을 해주는 것도 좋겠지만 근본적인 그런 공사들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좀 많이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하시고, 네.
예, 대표님.
네, 정리할까요?
예, 대표님 말씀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아주 단출하긴 한데, 지금 우리 사회복지시설들의 그 아주 모범적인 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너무 운영하시느라 고생 많으시고 또 이렇게 많이 애정 가지고 투자도 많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실 이게 전부 다 우리 국가 공동체의 책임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이런 민간 시설들이 이 복지 사업을 하면서 너무 큰 부담을 지어서 이 사업 자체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이게 활성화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국가적 손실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남을 정도는 아닐지라도 필요 최소한의 지원은 언제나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취약계층 또는 취약시설에 대한 에너지 지원 당연히 필요하겠고 거기를 넘어서서 우리 국민 모두가 겪고 있는 이 현재 에너지 물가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에너지 물가 지원금 지원 대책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들어올 때는 뭐 푹푹 찌고 정신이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좀 많이 나아지네요. 어쨌든 수고 많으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인데요. 기념 촬영을 바깥에서 진행할 예정이니 조금 이렇게 시간을 두고 천천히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